출애굽기 일 장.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를 시작하면서 새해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한 번 들어서 심비에 새겨지고 잘 박힌 못처럼 우리 영혼에 새겨지는 것이 아니라 반복을 통해 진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깊이 들어오는 것이지요. 새겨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집트라는 그러한 땅에서 하루하루 수고로운 삶, 고된 삶, 힘겨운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은혜 주십니다. 복을 주십니다. 강성하고 매우 강성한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한 은혜가 이제 전반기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전반기뿐만 아니라 후반기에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강성하고 또 매우 강성할 수 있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묻게 되는 것입니다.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하나님의 백성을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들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야곱의 인생을 보면 태어나면서부터 형의 뒷발꿈치를 잡고 나오지 않습니까? 누군가를 잡고 경쟁해서 이기려 하고 경쟁해서 무엇인가를 빼앗길, 빼앗으려고 했던 인생입니다. 그러나 야곱의 인생은 얍복강가에서 대전환을 맞이하는 것이지요. 사람의 뒷발꿈치만 잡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리를 잡는 인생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렘브란트의 그림을 보면 야곱과 천사가 씨름하는 장면을 보면 우리 전통 씨름처럼 샷발을 잡고 씨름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두 손을 부둥켜 안고 깍지를 끼워서 매달리는 장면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지요. 두 손으로 허리를 감싸 안고 깍지를 끼고 절대 놓지 아니라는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허리를 붙잡고 살 길이 생겼습니다. 그 허리를 붙잡고 거기에서부터 영적인 자손이 나오고 영적인 비밀을 간직하게 된 것이지요. 이게 바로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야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인 저와 여러분이 바로 야곱의 허리에 나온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집트 전역에 온통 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합니다. 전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닌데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지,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립니다. 이 두려움은 전혀 있지도 않은 사건들을, 이 망상을 하게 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십브라와 부아 아닙니까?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들은 어떻게 삽니까? 하나님의 허리를 감싸고 어려울 때에 살 길을 찾는 사람들이지요. 하나님이 사는 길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볼 때는 죽는 길이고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 길이 진정 사는 것이지요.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삼 절을 보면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이지요. 하나님을 위하여 죽고자 하는 자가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시는 겁니다. 오늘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성해지니라. 강하고 매우 강해지는 것이지요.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야곱의 허리에 나온 사람들, 하나님의 허리를 붙잡고 살 길을 찾는 사람들, 그 사람이 강하고 매우 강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들로 살아가면서 강성하고 매우 강성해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